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네, 오늘도 잠시 에, 라이브 방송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시장의 분위기는 좋은 편이고 특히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가입자, 음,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 수익이 아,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 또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라고 해서 어, 저 스스로도 굉장히 어, 뿌듯합니다. 더불어서 우리 어, 주식 프리패스반 아, 강의에서도 언급했던 관심 종목들의 아, 추세가 좋아서 어, 저도 상당히 아, 기분이 좋습니다. 아, 다만 중요한 것은 언제나 말씀을 드리지만 음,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은 예, 스스로가 반드시 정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주식은 언제나 아, 상승하는 것은 아니고 up down이 있는 거니까 그 up down을 잘 활용해서 어, up할 때 팔고 다운, 아, 다운할 때 사고 음, 그런 부분들도 어, 좋아 보입니다. 자, 오늘도 저는 이제 어, 오후에 할 일이 있고 또 야간에 어, 제이 기 재테크 스터디반 강의도 있습니다만 아, 간단하게 어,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또 간단간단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음, 주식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길 바라고 항상 추세와 실적이 좋은 종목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매매에 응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하면서 준비한 자료 곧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어, 주제, 네, 전쟁은 안 된다. 전쟁은 안 되고 아, 추세가 좋은 방산주 다섯 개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실제로 추세가 좋은 방산주가 한 다섯 개, 에, 거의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의 종목들도 여러분 스스로가 필터링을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우리 지원씨 감, 아, 반갑습니다. 자, 항상 여러분 추세는 예, 우상향 아시죠? 예, 항상 귀가 따갑도록 아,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에서 언급되는 종목들은 웬만하면 아, 추세가 좋다라고 하는 거고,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갈 때 갑니다. 가, 가는 게 간다. 가는 게 간다는 사부작 사부작. 갈 때 간다. 예, 갈 때 간다. 예, 그래서 요럴 때 잘 매도를 해서 익절을 해야 된다. 요때 못하면은 어, 꼬꾸라지면 상당히 피곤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대형 홈런에 대한 커멘트가 있었습니다. 감사의 커멘트도 있었는데, 자, 일단 한화비전, 지난번 우리 유튜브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매수한 종목 중에 한화비전 아마 어, 일 번으로 언급됐었던 종목이 있었습니다. 아, 오늘 상한가 예, 축하를 드립니다. 네, 외국인이 뭐 기관이 괜히 사는 건 아니죠. 요런 타임은 참 좋았겠더라 그런 생각이 드는 한화비전. 요즘에 한화 관련주들이 어, 잘 나가더라. 제가 어, 주식을 처음 했을 때 중삼 때부터 했는데 아마 팔십육 년대로, 어, 팔십육 년도라고 생각이 드는 건데, 어, 그때 당시 아마 최근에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한화그룹주가 상당히 무거운, 음, 주식들이었거든요. 근데, 어, 최근 한 일, 이, 삼 년 예, 한화그룹주들이 아, 상당히 잘 간다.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부터 등등등, 그죠? 예, 최근에 어, 분위기가 좋습니다. 아무튼 예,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제닉스입니다. 음, 우리 아마 주식 프리패스반 강의는 아마 요때 아마 언급이 됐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 어, 익절하신 분이 있어요. 네, 수강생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특히 어, 최근에 실적 발표가 났는데 잠정 실적이 아주 좋았다. 네, thank you very 감사. 이런 종목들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예전에도 많이 언급을 했습니다만 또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매수한 종목에서 언급했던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어, 여기 보시면 일단 뭐 단기적으로는 여기 모든 고점을 돌파한, 예, 오늘의 자리는 상당히 좋다. 다만 대량 거래의 장대 양봉이니까 오늘 오십, 내일 급등하면 나머지 오십을 팔아보는 것은 어떨까? 뭐 이런 전략을 짤 수도 있겠다. 그것은 각자의 선택이다 라고 하는 점. 여러분 홍보 몇 개만 하고 갑니다. 어, 저희 이제 유튜브가 어, 두 개가 있습니다. 예, 주식, 네, 설춘환 캠퍼스. 그 다음에 앞으로 또 어, 부동산, 경매, 뭐 세관공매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경매 탈탈탈을 만들어서 예, 삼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앞으로 어, 저의 음, 시간은 반, 아, 한 육십 퍼센트는 주식, 사십 퍼센트는 부동산과 경매로 갈 거니까 기회가 된다면 유튜브 경매 탈탈탈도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주식과 경매 물건 등등은 일 차 필터링은 제가, 예, 이, 여러분들은 이 차 필터링을 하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더불어서 기회가 된다면 이월 이십팔일까지만 모집하는 육 플러스 삼, 예, 그러니까, 어, 보너스 삼 개월에서 구 개월, 어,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어, 모집합니다. 이월 이십팔일까지만 육 플러스 삼으로 모집합니다. 그 이후에는, 아, 삼 개월 보너스는 없어집니다. 아, 함께 강의하는 게 주식 프리패스반입니다. 삼 개월. 그래서 이월 십육일 다가오는 일요일이죠. 예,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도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길 기대하고요. 어, 주식 특강 등등도 다 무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와 신청 방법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그러면 곧바로 갑니다. 자, 추세가 좋은 방산주 다섯 개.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두두둥. 예, 첫 번째는 여러분 퍼스텍입니다. 퍼스텍. 자, 여러분 또 함께, 함께 하는 거죠. 자, 퍼스텍의 일봉의 점수. 여러분 백 점 만점에 여러분 점수 한번 주세요. 퍼스텍의 점수 백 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오늘 다 끝나고, 어, 종목을 물어보는 것은 가입자분들 위주로, 그 다음에 댓글을 단 구독자만 기회를 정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그것을 철저히, 그래서 함께 하시는 분들만, 예, 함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 잘 구십사, 황지용 구십육, 어, 좋고요. 자, 어쨌거나 음, 원바닥, 투바닥, 그리고 사부작, 사부작 요 선 대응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다만 이제 이렇게 놓고 본다면 앞에 있는 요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는 관건. 아, 그러나 추세는 나쁘지는 않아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라면 뭐 한 구십이 점, 왜냐면 이제 앞에 산이 있어서 어떻게 될 거냐 궁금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방산주는 에스티엑스 엔진입니다. 에스티엑스 엔진. 제가 이제 원래는 좋아하는 스타일, 아, 단타 성향들은, 자, 여러분 에스티엑스 엔진의 일봉 차트 점수 여러분 백 점 만점에 여러분 점수 한번 주세요. 에스티엑스 엔진. 자, 에스티엑스 엔진의 점수는 몇 점일까? 우리 지원씨 구십칠 좋습니다. 일단 앞에 대량 거래가 있어요. 예, 그거를 오늘 돌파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 요런 자리는 상당히 좋은 자리. 네. 다만 어쨌거나 어, 여기는 이제 깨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한 번 더 홈런을 멋지게 기록할 수 있지 않을까. 주봉은 조금 더 어, 아름답더라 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 점수는 구십사 점. 단 대응을 잘해보자. 여러분 오늘 세 번째 방산주는 비츠로테크입니다. 비츠로테크, 아, 실적 좋고 재무상태 좋고. 여러분 자, 비츠로테크의 일봉 점수 여러분 백 점 만점에 점수 주세요. 자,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요. 좋아요만 눌러주면 안 되니까 어, 댓글을 달아야 이따 종목에서 언급할 때 기회를 드립니다. 자, 우리 가입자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댓글을 다신 분들만, 그러니까 종목 이따 물어볼 거는 우리 자알님만, 예, 물어볼 수 있다. 자, 구십이. 예, 일단 뭐 횡보하는 가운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예, 매집의 흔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추세는 요걸로 대응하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앞에 대량 거래 요거를 돌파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예, 요런 자리 참 좋은 자리, 더 좋은 자리, 그죠? 예, 지금의 점수는 구십이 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명진 구십일, 최영미 구십오, 가끔은 구십, 이경자 팔십. 좋습니다. 점수는 뭐 각자의 선택이에요. 자, 오늘 네 번째 방산주 제노코입니다. 제노코. 자, 제노코의 일봉 점수 여러분 백 점 만점에 자, 점수 주세요. 제노코. 이따가 기회를 우리 어, 김명진 구십오, 가끔은 구십이, 음, 잘 구십삼. 네, 좋습니다. 이경자 팔십오. 예. 자, 어쨌거나 이런 것들은 앞에 보면 장대, 대량 거래 장대 양봉, 장대 음봉 할 때는 일단 팔았어야 된다. 고점에서 오일선이나 십일선 깨지면 웬만하면 팔고 이십일선에서는 팔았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지만, 뭐 지금 추세는 나쁘지 않고, 예, 요 선에 대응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 들고, 저희 점수는 구십이 점. 앞에 아, 산이 있다는 것은 약간 아쉽다. 돌파를 잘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방산주는 여러분 쎄트렉 아이입니다. 쎄트렉 아이. 자, 여러분 쎄트렉 아이의 일봉 점수 백 점 만점에 지금 댓글 다신 분들만 있다가 종목을 한 번씩 물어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자, 가입자 플러스 예, 우리 정리용, 이경자, 잘, 가끔은 김명진 등등등 좋아요. 자, 최영미 구십삼, 아, 우리 김범철 구십사. 자, 범철 씨 오늘 축하드립니다. 삼익 티에이치케이 오늘 범철 씨가 어, 댓글을 멋지게 달아줘가지고 기분 좋습니다. 우리 지원씨 구십칠, 김명진 구십육, 지니서 고맥 팔십팔, 이경자 구십칠, 차트 연습생 구십팔, 정리용 구십오 좋습니다. 어, 요런 것들은 이제 관건 앞에 대량 거래가 있는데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지금 원고 투고 왔죠? 예, 돌파하고 꼬꾸라지면 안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뭐 최악의 경우에는 어쨌거나 에, 이십일 선이나 십일 선 요, 요, 요거에 대응하자. 깨지면 매도, 위에서 논다면 매수 홀딩. 저의 점수는 구십삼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훈 씨 아까 현대 인프라는 아까 했어요. 그죠? 예, 아주 좋다. 예, 잘 대응하길 기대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게 이제 끝난 거죠? 네, 끝났고. 자, 아까 얘기한 현대 인프라코어는 뭐 차트가 아주 좋습니다. 그죠? 예, 다만 오늘 대량, 어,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이니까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는 잘 팔아 먹기를 기대하고요. 경자씨 한화비전 일 번 나왔죠? 홈런. 네, 한화비전. 예, 한화비전. 예, 외국인과 기관이 사서 오늘 장대 양봉에 대량 거래니까 오늘 오십 퍼센트 내일 오십 퍼센트 팔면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스타일 참고하시고요. 자, 최영미 씨 올릭스. 올릭스 어, 좋네요. 그죠? 어, 올릭스 좋은데 사실 이제 올릭스가 실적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상한가 하나 둘 셋. 예, 저라면은 어, 좀 불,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잘 대응하기를. 김명진 씨 어, 성광벤드. 성광벤드는 지금 이제 육십일 선, 예, 지지하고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는 점이 있는 건데, 어, 육십일 선을 보면서 잘 대응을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캠, 한온시스템. 자, 한온시스템은 어, 중장기적으로 어, 상당히 좀 차트가 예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중장기적으로 아, 상당히 좋다. 구십 한 이, 삼 점 파이팅합니다. 캠. 네, 최영민 씨 감사드리고, 황지현 씨, 자람 테크놀로지 좋지 않나요 오늘? 예, 좋은 차트. 예, 여전히 뭐 나쁘지 않은 차트. 다만 앞에 오만 오천 원만 돌파하자. 자, 요거 추세 요렇게 한번 가고, 요거 돌파하는 자리 온다면 요런 자리 더더욱 좋은 자리. 저는 개인적으로. 자, 지금은 더 좋다. 예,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지원씨. 잘. 현대무벡스. 네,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도 뭐 이십일 선으로 대응하면 되겠죠? 아, 잘 대응하길 바랍니다. 다만 요런 게 이제 올라갔다가 꼬꾸라지면 좀 힘드니까 파이팅 하시고, 김명진 감사. 캠 감사드리고, 메이슨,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비엠. 네. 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오늘 차트는 좋네요. 그죠? 예, 오늘 차트 좋은데, 어, 오늘, 어, 약간 좀 급등했으니까, 어, 요런 것들은 좀 짧게. 그래서 내일 한 번 더 뜨면 한번, 어, 익절할까? 메이슨? 어, 어, 어떤, 어떤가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 예. 그러니까 이제 웬만하면 그 이차 전지 관련주 중에서, 예, 추세가 뭐 좀 좋지 않다. 예, 추세가 좀 좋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다만 이렇게 한번 뜨면 또 이렇게, 예, 한번 또 잘 파는 것도 좋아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 번씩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입자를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예, 한 번씩만 하시고. 자, 붉은 태양 티와이엠. 아, 티와이엠이 오늘, 어, 한번, 어, 십오 점 오팔까지 갔었네요. 그죠? 예. 못 팔았나요? 우리 붉은 태양? 예, 티와이엠 저의 유튜브에서 얼마 전에 언급했었는, 어, 얼마 전에 언급했었고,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에서도 추세가 좋은 종목으로 언급했던 종목인데, 오늘은 긴 윗꼬리. 다만 뭐 그냥 끝나진 않을 것 같고, 예, 중장기적으로, 아, 잘 대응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같은 날 한 십오 퍼센트 떴다 그러면 한번 그냥 툭 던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우리 그래도 다시 한번 우리 붉은 태양처럼 급등을 기대합니다. 우리 붉은 태양 파이팅! 네, 좋습니다. 자, 어쨌거나 여러분, 어, 있다면 또 한두 번만 더 하시고, 예, 안 하신 분들하고 그다음 우리 가입자분들은, 예, 하나씩 더 하셔도 되고, 음, 아무튼, 어, 요즘에, 어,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를 통해서, 어, 수익을 잘 내고 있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아서, 아, 기분이, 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상당히 좋다. 익절을 잘 하길 기대합니다. 익절 못하면은 타이밍 놓치면 또 엄청 힘드니까. 지훈씨, 삼성 이엔에이는 뭐 추세가 안정적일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삼성 이엔에이. 네. 자, 좋은 차트 삼성 이엔에이. 저의 점수는 구십삼. 네, 좋습니다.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인 삼성 이엔에이 좋습니다. 지훈씨 축하드리고, 또 있을까요, 여러분? 네, 다시 한번 또, 어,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 모두 급등하기를 기대합니다. 네. 자, 한번 하신 분들은 됐고요. 가입자분들만 두 번 하는 거고, 예, 나머지, 어, 일반 구독자분들은 네, 한 번씩만 널리 양해를 바랍니다. 자, 특별하게 없으면은, 아, 오늘은 여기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종목은 추세하고 실적이 좋은 종목을 위주로 가자라고 하는 점 잘 체크하기를 기대합니다. 네. 자, 여러분, 아, 오늘 저도 아직까지 일정이 있고 또 야간에 강의 준비를 위해서 오늘 또 잠깐 해봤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를 통해서, 어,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 이런 분들이 많아지고 있고, 또 가입자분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가입자분들을 위한, 음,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또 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히 가입자 영상, 그 다음에 가입자 종목, 이런 부분들도 잘 보시면 어떨까. 예, 제가 또, 어, 최선을 다해서, 예, 또 열심히 하고 있다.
더불어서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네, 함께 에, 해주기를 기대하고 또 거기에서도 더욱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은 십사 일이니까 자, 오늘의 마지막 인사는 십사. 자, 내일은 모두 아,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가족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 자, 십사 퍼센트씩 모두 급등하자. 자, 오늘의 마지막 인사는 여러분 십사입니다. 십사. 아, 여러분 즐겁고 아름다운 하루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좋습니다. 우리 최영미, 김범철, 메이슨, 네, 김명진 잘, 네, 그림 멋지군요. 저 그림이 아까 우리, 어, 우리 가-, 가입자 황지원 씨가 그려준 그림입니다. 지원 씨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지원 씨의 그림 감사드리고 짤림, 네, 좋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곱 시 올라가는 종목 또 최선을 다해서 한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